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명승부사입니다. 자, 실제 계좌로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통해서 수익 나는 방송 명승부사의 주식 방송입니다. 자, 많은 이제 전문가들, 유튜버들이 어, 말로만 떠들지만 저희는, 저는 요 계좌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수익 나는 것들을 지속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죠. 어, 뭐 이런 방송 또 있으면은 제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에 제보해 주시면은 수익 많이 나는 방송, 저도 뭐 이거 방송 안 하고 그분 거 따라, 어, 할게요. 자, 이거 미국 계좌입니다. 미국 계좌에서는, 어, 엔비디아, 어, 포스코도 많이 올랐네. 포스코, 알파벳. 어, 전에 테슬라를 숏으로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수익 이후에 뭐 요 계좌는 그냥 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 사두고 가만히 보유 중이다. 그 중에 오늘 이제 포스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홀딩스죠. 포스코 홀딩스 특히 에코프로, 포스코 퓨처엠 등이 이 공매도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공매도 사태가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미국 계좌와 함께 저는 또 이제 오늘, 오늘 열 시, 열 시입니다. 오늘 저녁 열 시에 미국 해외 선물이죠. 지금은 저는 미국장이, 나스닥이 상당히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해서, 어, 나스닥 선물을 요날이죠, 요날. 매수 진입하고 아직은 보유하고 있다. 이제 좀 팔까? 어, 또 운이 좋았습니다. 여기서 한번 진입한 것을, 어, 천만 원 투자했는데, 어, 삼만 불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삼만 불 수익. 어, 자, 그리고 뭐 실제 계좌입니다. 여기 실계좌로 이렇게, 어, 이거 미국 에이치티에스예요. 미국 에이치티에스는 요 증거금이 없어요. 자, 실제 이제 편입한 가격, 어, 다섯 개 정도 보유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뭐 수익, 어, 수익이 왜 파랗게 나오지? 어, 삼천칠, 삼만 칠천 달러네. 삼만 칠천 달러를 또 수익 중입니다. 자, 어, 이 해외 선물은 공이 두 개 붙습니다. 자, 미국 주식, 뭐 주식 투자는 뭐 둘 다 뭐 잘해야겠죠. 주식 투자건. 어, 수익률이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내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리지만, 어, 해외 선물은 하루에도 뭐 삼십 퍼센트, 뭐 삼 일만 해도 삼백 퍼센트, 삼천 퍼센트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만큼 또한 리스크도 크다. 그것을 좀 말씀드리면서 잘해야 됩니다. 자, 그 방송은 저의 또 오픈 채팅방, 요 영상 설명을 보시면 오픈 채팅방 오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다 무료니까, 어, 요 계좌 해외 선물 매매도 다 무료입니다. 어, 무료로 조금의 조언을 드린다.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조언을 드린다. 제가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고 어떤 것을 보고 있는지 조언을 드리니까 그것을 참고하셔서 진짜로 수익 나는 방송, 명승부사의 방송에서 큰 수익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뭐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좀 말씀드렸던 게, 어, 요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를 주목하라라고 했다가 여기 올라왔다가 여기 며칠 두 달 쉬었어요. 그래서 주봉, 월봉을 보시면은, 어, 요걸로 봐야겠네요. 이거 포스코홀딩스 좀 보유하고 있던 이유가 이 월봉에 뭐 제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렇게 눌리고 이렇게 두 달 쉬는 자리다 말씀드렸습니다. 쉬는 자리고 요 상승이 하나 나왔죠. 이거, 이거 무조건 따라 붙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돌파 상승이 지금 진행 중이다. 자, 그런데요. 포스코홀딩스를 주목했던 이유가 우리는 이제 자원이죠. 아르헨티나 리튬 호수라든지 포스코홀딩스의 성장성을 보고 투자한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외인들이나 기관들은 이걸 사지 않았어요. 보면은 개인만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개인만 너무 샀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게 두 달 못 가니까 아, 내가 틀린 건가라는 생각도 좀 들었는데, 어, 그래도 계속적으로 이제 포스코홀딩스를 어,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에 대해서 언급을 지속적으로 드렸던 이유는, 어, 외인 기관이 많이 산 게 아니라 우리 시장에서 지금 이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같은 공매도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공매도 사태. 자, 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홍콩, 싱가포르 쇼쟁이들이 에코프로 때문에 줄태사, 그래도 계속 진다. 이 공매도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가 올라가요. 예전에 테슬라의 경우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천 불 갔죠. 말도 안 되는 비트코인보다 더한 상승이 나왔는데 이거, 이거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 많은 공매도들을 환매를 더 해서 손실을 보존해야 되기 때문에 이 개인 매수세와 함께, 어, 공매도죠. 이 공매도 종목별 공매도 추이를 보면은 <clears throat> 이 공매도죠. 이 뭐 엄청난 공매도가 들어왔습니다. 거래대금도 보시면 계속적으로 공매도가 들어오고 있고 외인 매수. 자, 기관 수급을 보겠습니다. 기관 종목별 기관 매매 추이 이런 수급을 보시면은요, 뭐 에코프로비엠도 그렇고 뭐 기관 외국인이 산 게 없어요. 팔기만 했죠. 나올 물량이 없다는 거예요. 팔기만 해서. 마찬가지로 포스코도 홀딩스도 이 공매도 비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기관 외인 해서 계속적으로 팔기만 했지 산 게 없어. 어, 소진율은 이제 삼십육 퍼센트긴 한데 이거는 이제 장기 투자하는 연금, 연기금이나 그런 쪽에서, 어, 장기 투자하는 쪽이지, 단기적으로는 뭐 포스코라든지 특히 포스코 퓨처엠도, 포스코 퓨처엠은 소진율도 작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 외인 기관이 매도만 했지, 그죠? 공매도까지 쳐놨지 산 게 없다. 나올 물량들이 없다는 뜻이에요. 외인 기관이 팔고 싶어도 그렇게 팔 물량이 없다. 그런데 주가가 오르는 기현상이 나면서 이게 기름에다가 불 붙듯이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십오 년 이상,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정도죠. 주식시장에 몸을 담았는데, 그죠? 그리고 해외 선물을 한 지는, 어, 뭐 한 일주일, 어, 이 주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지금 이제 중요한 시기다. 미국의 이제 엔비디아 등이 폭등할 거라고 좀 봤기 때문에, 어, 나스닥이 떨어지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서 해외 선물은 이제 지금, 어, 하고 있습니다. 뭐 다 수익권이고. 자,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이 늦었어도 요 공매도가 몰린 이쪽에 동참을 해야 됩니다. 동참. 이 동참을 해야 된다. 자, 포스코퓨처엠 오늘 구 퍼센트 하는데 사도 돼요? 사도 돼요? 저는 오늘도 요거를 좀 샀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을. 지난번에 이제 제가, 어, 방송, 실시간 방송에서 이 눌렸던 포스코 퓨처엠의 비중을 늘렸다. 단기로는 조금 팔았는데 팔고 나서 포스코 퓨처엠이죠. 음. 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죠. 자, 저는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진입, 조금 껄쩍지근해서 반 팔고 올랐는데 오히려 오늘 뭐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에 더 추매했습니다. 다시 추매를 했다. 더 비싸게 샀어요. 비싸게. 자, 근데, 어, 우리 저의 유튜브 구독자님들은 뭐 보유하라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시겠죠. 자, 이 볼린저를 확장시키면서 최악의 경우가 이렇게 들어와서 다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고요. 어, 제 이제 우주 돌파 차트입니다. 설명을 드리면 이 차트는 이제 보통 우량주나 이제 급등주의 경우는 이런, 이런 데 맞으면은, 어, 단기적으로 고점이 형성됩니다. 어, 거의 뭐 이런 데 맞으면 떨어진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우량주의 경우는 이런 데를 진입해서만 중간이나 이런 데쯤이 단기 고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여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시간을 쭉 보면은 최근에, 어, 이, 이 상승 목표치 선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가 못 가서 이제 구 퍼센트를 올랐지만 이때와는 다른 겁니다. 이때와는 다른. 그러니까 지난번하고 같은 가격이기 때문에 높은 가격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난 고점보다 높은 가격이라서 더 올랐잖아요. 아, 여기보다 더 높은데 사면은 안 되지 않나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 시간이 지나면서 바뀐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카카오라고 좀 판단을 해보십시오. 카카오가 저는 카카오, 어, 이거 반등 오고 또 빠집니다. 만지지 마세요, 카카오. 자, 이게 오를 때 차트죠. 오를 때 차트면은 마찬가지로, 어, 이 주식이 제 돌파 차트로 보시면은, 어, 과거에 이게 한때 이 우주 돌파가 나왔어요. 이, 이, 이런 자리가 나왔습니다. 높죠. 상당히 높은 자리고, 어, 단기적으로. 근데 이 목표가 늘어나면서 주가가 오래 쉬었기 때문에 목표가 늘어난 겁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다시 상승을 했죠. 다시 상승을 해서 결과적으로는 어, 보통 뭐 이제 대형주들은 요런 부분에 도착하면은 단기 고점을 형성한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뭐 지금 아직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 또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는 좀 부담이 되는 자리긴 합니다만, 퓨처엠 같은 경우는 어 새로운 자리를 이제 돌파하면서 아직은 지난번에 고점보다도 요 상승의 요 자리가 목표가 상당히 높다. 그럼 지금부터 뭐 십 퍼센트 이상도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다 말씀드리겠고요. 저는 오늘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사이에 그냥 어 다시 들어갔습니다. 팔았던 거. 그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마찬가지로 에코프로나 이제 에코프로비엠, 특히 에코프로비엠의 경우도 뭐 좋아서 산 게 아니죠. 지금 공매도들이 환매하는 겁니다. 저 같으면은 이 포스코 퓨처엠 오늘 무조건 공매도 쳤다면은 환매합니다. 왜? 자, 주가가 보통 이제 전고점을 넘어간다. 저는 이제 전고점을 넘어가는 주식이 힘이 좋은 주식이다. 최악의 경우는 이게 넘기는 볼렌즈 상승을 만들고 눌린 다음에 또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 저는 어 전고점을 넘기는 주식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어 강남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올라가는 차트를 과거 좀 본다면요. 이 에코프로 비엠 것처럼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강남의 아파트들이 올랐을 때. 근데 많이 올랐다고 무서워하는데 그게 아니라 오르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어, 싱가포르, 홍콩에서 에코프로 줄퇴사 했는데도 요 천원 것들 때문에 요 회사들이 망합니다. 이거 안 갚으면은. 어, 우리나라 뭐 무한대라고도 하는데 뭐, 뭐 기간이 더 올라가면 손실이 어마어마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공매도는 자, 주식을 샀다면은 우리가 천만 원을 샀어요. 잃을 수 있는 게 천만 원인데 공매도가 우리 공매도라는 거는 저는 좋다고 봅니다. 공매도 있어야 돼요. 공매도가 없으면 안 됩니다. 어, 순기능을 하는, 어, 하는 게 바로 공매도인데 이 천만 원을 사는 걸로 십억 더 잃을 수 있는 게 공매도입니다. 손실이 무한대요. 근데 뭐, 아, 외국인들은 뭐 공매도 손실 무한대요. 천 원이니까 걔네들은 뭐 수익 나고 아니에요. 공매도 막상 쳐보세요. 무섭습니다. 지금 공매도를 친 포스코 퓨처엠의 공매도 세력의 입장이 돼보세요. 이거 무서워요. 나 죽겠어. 급나가고 있는 거예요. 손실은 무한대로 더 늘어나. 손절 나와야 돼. 그죠? 손절 나와야 됩니다. 자, 지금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성장주의기도 하지만 또한 어, 이 공매도 사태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요 기업들에 좀 더 주목하자 말씀드리면서요. 어, 저희 오픈 채팅방, 어, 네이버 카페입니다. 여기 네이버 카페 오픈 채팅방은 이제 설명 보시면 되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에서도 명승부사의 주식 투자 마스터 검색하시면요, 유튜브와 이 오픈 채팅방 입장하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어, 모르시면은 요 영상에 설명 링크 보시고 오시면 되고요. 어, 미국 주식 금보다 귀합니다. 미국 주식 귀해요. 어, 오월 달부터 막 말씀드린 거고, 공개로, 어, 추천드렸던 게, 어, 포스코, 포스코. 그때 이 퍼센트였습니다. 지금 삼십팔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 엔비디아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어, 말로만 떠드는 분들하고 뭔가 다른, 그죠? 많은 수익은 아닙니다. 뭐 이천팔백만 원, 오 개월 투자해서 이천팔백만 원쯤 누가 못 벌어요? 다 벌죠. 하지만 못 버는 분들이 더 많다고 좀 봐져요. 그리고 이런, 어, 떨어지지 않은 오를 주도주를 잡는 능력이 있는 명승부사와 함께, 어, 이번 이제 저는 이제 십일월까지 좋은 장이 온다고 봐요. 어, 나스닥은 천, 만 칠천 간다. 나스닥 만 칠천 간다. 외우세요. 만 칠천 간다. 코스피는 이천팔백팔십 간다. 이천팔백팔십. 오늘 떨어지고 있지만 이천팔백팔십 간다. 하지만 카카오는 더 빠진다. 네이버 더 빠진다. 그러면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는 종목이 뭘까요? 그런 종목과 함께 미국의 나스닥 상승. 나중에 이제 또 제가 영상 하나 만들겠습니다. 왜 엔비디아가 왜 오르는지 이거 어마어마한 혁신이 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이 어마어마한 혁신을 이루고 있어서 일론 머스크도 그런 말을 했어요. 이거 마약보다 구하기 힘들다. 그 칩을 이거 따라올 수 없는 외계인 기술로, 어, 만들고 있고, 그 설명은 나, 다음 영상에서 조금 빠르게, 어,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마디로 이제 게임을 하면은 엔피씨가 있잖아요. 게임 엔피씨. 게임 엔피씨들이 다 살아서 사람 같은 지능을 가져요. 그럼 엔피씨와 막 사랑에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영상 속에 있는, 어, 쓰리디 사람이 오, 나를 너무 잘 알아줘. 내 마음속을 막 해주고, 뭐 야한 것도 있을 수 있고, 야한 거. <laughs> 뭐 그런 세상도 오는 거고, 그죠? 어, 하다못해 나중에는 우리 책상하고도 얘기해야 되는 시대가 올 수 있어요. 그, 그것을 이제 엔비디아가 만들고 있는 것이고, 애플도 그 칩을 만들고 있죠. 또한 우리나라의 이제 삼성전자나 아니면 이제 에이엠디 같은 반도체들도 수요가 늘기 때문에 반도체 후공정주 매우 중요하다라고 이 영상에 말씀드렸는데, 그거 뭐 폭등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시장 주도주만을 말씀드리니까 저의 채널, 채널 구독, 구독 공짜예요. 어, 공짜입니다. 좋아요. 그리고 오픈 채팅방 참여하셔서 이번 십일월까지 오는 대세 상승장에 큰 수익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큰 수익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실시간인데 자꾸 이거 올랐다 내렸다 하네. 삼만 팔천 불, 삼만 칠천 불, 어, 뭐 실계좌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명승부사였습니다.